어! 어! 야, 언니 잡아봐. 언니 일로 와. 왕자님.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거 왕자님 따라가라고.
아, 이거 잡으라고?
왕자님을 따라가라고. 왕자님. 왕자님. 노래 너무 잘했어 그때.
그래요.
노래 너무 잘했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그거 꼭 불러줘요.
못 살아, 못
알겠습니다.
아, 잡아봐.
살아, 못 살아.
내가 이거 잡아.
왕자님 뒤에서 어? 할 줄도 알아요?
<laughs>
아우, 나는 웬 총각이 아는 체나 여기 한 번만
잡아.
너무 잘했어요.
봐주세요.
어저께.
감사합니다.
최고더라, 정말.
잘 비춰. 가까이 잘 비춰.
어쩜 잘해.
많이 기다리셨죠?
아니, 4시간.
괜찮아요?
많이 기다려.
아, 일찍부터 오신 거 기억하는데.
여기 한 번만 봐줘요. 너무 예쁘다.
완전 완전 그림이야.
이게 사진 어떻게 찍지? 오늘 시킨 먹었다.
20일 만에 보는데.
다양하게 잘 찍어.
너무 예쁘다.
한일 포토쇼 잘 보셨어요?
너무 잘했어요.
네.
끝까지 기다렸어요.
사랑아 제발 노래. 12시 넘고 넘어봤잖아.
아, 9월 달부터 들으실 수 있어요.
진짜요? 어디 음원으로?
아니, 공연장에서.
공연장에서?
아,
와. 최고다, 최고.
그 목에 민호님 곡 같아.
제 곡?
예.
아,
네.
예. 다른 가수 것도 들었는데
그러니까. 훨씬 잘했어.
희재형 노래라서 더 열심히 했어요.
그 알죠. 예. 근데 너무 찰떡이에요, 진짜. 진짜 찰떡이야.
감사합니다.
아니, 잘 어울려.
너무 잘했어요. 편집도
오늘 제주도 비공식 행사라고 들었는데 가서 열심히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러니까. 네. 아니, 우리 다 휴가 맞춰놨는데, 안 된다 그래서, 휴가를 다 맞춰놨는데, 안 된다 그래서.
네? 또 내일 모레 있잖아요, 공연 행사가. 네, 맞아요.
최고게.
우리 팬들 많이 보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때는 없었어.
실방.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황민우입니다. 네, 오늘 제주도에 가서 열심히 무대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잡아.
단체 사진? 네, 오세요.
그러면 내가 찍을게. 찍어.
선생님 오늘 찍어.
이거 다리 벌려놓고.
선생님 이거.
잠깐만. 다리 벌려, 이거 벌려. 이거 내려놔.
찍어요. 가서 내 찍을게.
응.
앉아야 되나? 어떻게 할까요?
잠깐만. 야, 조심해.
앉아서?
나 앉아서.
좋겠다.
이거 뭔 영광이에요.
뭐야 이건 또.
아, 다리 모으세요, 우리. 여자분들 다리 모으세요.
이거 가리면 안 돼. 아니야,
아니, 산티님 나와야 되는데.
아니야.
하나,
죄송해요. 제가 노안이라 잘 안 보여요. 너무 벌어졌어. 너무 벌어졌어. 자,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나오려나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뒤에 바쁘신데? 칠 데가 없구만. 뒤에 어디서.
우리 앞에.
나 민우야.
맞아.
나 앞에 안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게. 하나, 둘, 셋. 네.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몇 시에 들어가요?
비행기요? 3시 10분.
10분이면
사진?
꽃인
잠시만요.
잠깐 지나갈게요.
찍어. 가요. 뒤에 조심하고, 뒤에 조심하고.
어저께도 밥 못 잤다.
어리.
하나, 둘,
하나, 둘, 내 거 보면 돼.
어느 걸 봐야 돼?
단체 사진 찍는 거야?
아니, 개인 사진.
여기만? 호스 한 번만?
찍어, 찍어. 가요, 빨리. 일단 먼저 찍어봐. 아니, 저기.
자, 하나, 둘, 셋. 하나,
어둡다. 어둡지 않아?
하나, 둘, 셋.
꽃 쪽으로가 낫지 않아?
너무 안 이뻐.
하나, 둘, 셋. 죄송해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되셨습니다.
아, 찍어.
나도 찍어줘.
아니, 찍어, 아니. 얘 이쁜이한테 난 영상. 이쁜아.
하나,
머리.
하나,
좀, 잠깐.
둘, 셋.
아니, 머리 좀만 더. 머리.
나?
응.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올렸다.
잠깐만, 카메라가 나와.
이거 너무 올렸다.
카메라가.
응.
이쁜 걸 좀 되겠다.
찍어, 그냥 다 찍자.
못 찍겠네.
나도 찍을래, 잡아줘.
떨린대요.
이것만 그냥 잡아줘.
아, 잡아주라고?
아니, 혼자씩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었어요? 언제? 아르네.
다 찍으셨나?
이걸로
이쁜 찍으셨나?
한번 갔다 와. 찍어. 황장님 찍어. 아, 찍으라고 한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다시.
어둡지 않아? 이쪽으로 가야 돼. 어둡지 않아?
자, 하나, 둘, 셋.
이쪽이 더 낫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잠깐만, 사람 먼저 지나가고. 뭐 지나가고. 죄송합니다.
호야, 호, 오, 오.
불 끄시.
어디 가?
이쁘다니까 뭐.
지나가셔도 돼요. 네.
덥죠? 괜찮아요.
응.
조심히 잘 다녀.
<laughs>
가게 잘 다녀오세요.
금방 오는데 뭐. 몇 시간 뒤에 오는데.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빨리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laughs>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왕자님. 기다리고 있을게.
민우님 신발 너무 이뻐.
저기 앞에서.
저 서서, 저 서서 이거 해야 된다.
아니, 여기서 이제 들어갈 거니까.
여기서.
우리 왕자님 이제 제주도 공연에 비행기 탑승하러 가신 중입니다. 아, 예, 예, 조용하면 안 돼, 깜짝이야.
우리만, 우리 여섯만.
이쪽 방향으로 촬영하시면 안 돼요.
네.
촬영 금지되어 있습니다. 촬영하지 마세요.
아, 왕자님 가셨어요. 비행기 탑승하러. 좋으셨어요? <laughs> 아, 가지마. 이제 어디가? 집에 가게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고